비행기가 서울의 상공을 가로지르는 순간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제 마음의 불을 밝혔습니다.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듯 반짝이는 빛들이 마치 무대 위의 별들처럼 번쩍였죠. 마음속에는 설렘이 가득 차오르며 한국에 대한 오랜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저는 새로운 세계의 문턱에 서 있었습니다. 공항의 분주함 속에서도 한국이라는 나라의 특별한 기운을 바로 느낄 수 있었어요. 사람들의 활기찬 목소리, 곳곳에 펼쳐진 현대적인 건축물과 전통이 공존하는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했습니다. 한강의 잔잔한 물결이 도시의 불빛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야경을 연출했고, 그 모습에 저는 순간 넋을 잃고 말았죠. 도시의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습니다. 거리마다 펼쳐진 네온 사인, 각양각색의 상점과 카페들, 그리고 사람들의 에너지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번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새로운 문화와 삶을 경험하는 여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 도시가 저에게 보여줄 새로운 세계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의 첫걸음, 첫숨, 그 모든 순간들이 제 인생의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었죠. 이렇게 저희 서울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 호주에서 온 여행 블로거 엘리자베스 테일러입니다. 저는 다양한 문화와 음식에 관심이 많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호기심 많은 성격을 가졌습니다. 사진과 글을 통해 여행 경험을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며 특히 도시의 밤 문화와 전통시장을 탐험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서울의 아침은 생각했던 것보다 활기차고 색다른 모습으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숙소를 나서자마자 느껴지는 서늘한 공기와 함께 도시의 심장이 뛰기 시작하는 것 같았죠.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 각자가 서울에 살아있는 모자이크 조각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국적인 풍경에 매료되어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색채로 가득 찼습니다. 형형색색의 간판과 화려한 빌딩들, 그리고 곳곳에 자리 잡은 작은 가게들이 이국적인 색감을 자아냈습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반짝이는 건물의 유리창은 도시의 활기를 더했죠. 가게들에서는 다양한 소리들이 흘러나왔습니다. 케이팝 음악이 거리를 메우고 상인들의 목소리가 골목마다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 소리들 사이를 걸으며 서울의 리듬을 체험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들리는 웃음소리와 대화는 이 도시가 가진 에너지와 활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강렬했던 것은 서울의 다양한 향기들이었습니다. 길거리 음식점에서 나오는 매콤하고 달콤한 냄새가 제 입맛을 자극했습니다. 김치, 떡볶이, 구운 고기의 향기가 골목마다 가득 차 있었고 저는 저마다의 향기를 따라 걸었습니다. 제가 걸었던 거리마다 서울은 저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 도시에서 저는 새로운 발견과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단순한 길이 아니라 삶과 문화가 숨쉬는 생동감 넘치는 공간이었습니다. 매 순간 이 도시는 저에게 새로운 이야기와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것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며칠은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처럼 새롭고 신선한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이곳의 문화는 제가 익숙한 호주의 생활 방식과는 확연히 달랐죠. 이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은 제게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매력적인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먼저 언어의 장벽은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어는 제게 완전히 낯선 언어였어요. 길을 물어볼 때, 음식을 주문할 때마다 저는 손짓과 몸짓으로 의사소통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한국인들의 친절함과 인내심을 직접 체험했죠. 말이 통하지 않아도 그들은 제게 따뜻한 미소와 도움을 건넸습니다. 음식 문화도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한국 음식은 그 맛과 다양성에서 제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처음 맛본 김치의 매콤한 맛, 다양한 반찬, 그리고 바비큐 구이의 풍미는 저에게 새로운 미각의 세계를 열어주었죠. 물론 처음에는 매운 음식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만 곧 이 새로운 맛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한국의 행동 양식도 처음엔 낯설었습니다. 인사하는 방식, 식사 예절, 공공장소에서의 행동 등이 제가 알던 것과 달랐어요. 특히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이곳 사람들의 질서와 예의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점차 이러한 문화적 요소들을 배우고 적응하면서 제가 한국에서의 생활에 더 잘 녹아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특별한 경험 중 가장 기억나는 것은 남대문 시장에서의 하루였습니다. 그날의 모험은 예상치 못한 일들로 가득 차 있었고 서울의 진정한 매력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남대문 시장에 도착했을 때 제 첫 인상은 그곳이 마치 끝없는 미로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가게와 노점상이 빼곡하게 들어선 골목들이 눈앞에 펼쳐졌죠. 저는 계획 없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골목마다 다른 향기와 소리, 색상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제 모험의 하이라이트는 한 작은 반찬 가게에서 일어났습니다. 가게 주인 아주머니는 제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특별히 매운 김치를 시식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그 김치를 맛보았는데 그 순간 입안이 불타오르는 듯한 매운맛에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제 반응을 보고 웃음을 터뜨렸고, 저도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 재미있는 사건 이후 아주머니는 저에게 다양한 종류의 김치를 시식하게 해주셨고, 한국의 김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날 저는 단순히 김치만 맛본 것이 아니라 한국의 따뜻한 정과 문화를 체험한 것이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저에게 한국의 삶의 방식과 음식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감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남대문 시장에서의 하루는 예상치 못한 재미와 따뜻한 인간관계로 가득 차 있었고, 서울에서의 경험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날 저는 현지인 친구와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시장의 활기찬 분위기는 첫걸음부터 저를 매료시켰죠. 곳곳에서 들리는 상인들의 목소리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전통시장의 먹거리 골목에서의 경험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한국의 길거리 음식을 시도하기로 했어요. 첫 번째로 도전한 것은 바로 떡볶이였습니다. 매콤하고 달콤한 떡볶이의 맛에 처음에는 조금 당황했지만 곧 그 맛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지인 친구가 저에게 순대를 추천했는데 순대가 무엇인지 모른 채 먹어보았더니 그것이 한국식 소시지인 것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맛은 놀랍도록 좋았지만 그것이 내장으로 만들어진 것을 알고 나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모습에 친구는 크게 웃었고 저도 함께 웃으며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재미를 느꼈습니다. 이날의 다양한 음식을 통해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문화를 체험하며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과 유머를 직접 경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서울 여행에서 가장 재미있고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서울에서의 여행은 제 자신에 대한 깊은 반성과 깨달음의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단편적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울의 거리에서, 시장의 노점에서, 공원의 산책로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대화는 저에게 다른 문화와 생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이 아니라 다양성을 포용하는 태도를 배우는 과정이었습니다. 또한 이 여행을 통해 저는 더 겸손해졌습니다. 한국의 풍부한 역사와 문화 앞에서 저는 제가 얼마나 작고 세상이 얼마나 크고 다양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저를 더 개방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한국에서의 체험은 저에게 개인적 성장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새로운 환경과 도전에 직면하며 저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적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여행을 통해 저는 더 넓은 시각을 갖게 되었고 다른 문화와 사람들에 대한 깊은 존중과 이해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넓은 세계를 향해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시 그 거리를 걷고 그 맛있는 음식을 맛보고 그 따뜻한 사람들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도시와의 다음 만남을 기다리며 저는 서울에서의 경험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 댓글을 공유합니다. 서울에서 김치 시식하다 깜짝 놀란 이야기. 웃다가 배 아팠어요. 한국에 가서 김치 도전해보고 싶네요. 남대문 시장에서의 순대 체험기 정말 재밌어요. 일본에서도 비슷한 음식이 있지만 한국식이 궁금하네요. 한국의 길거리 음식 체험기를 읽고 비건 버전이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한국 음식 탐험해보고 싶네요. 서울의 고궁을 자전거로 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고궁에서의 사이클링이 가능한지 궁금하네요. 서울의 다양한 음식 문화, 특히 시장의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재미있어요. 싱가포르에도 한국 음식이 많지만 직접 가서 먹어보고 싶네요. 서울과의 이별은 잠시뿐입니다. 이 도시는 항상 저를 기다리고 있으며 저 역시 서울과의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여행은 끝났지만 서울과의 연결감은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